거멘을라라고 No w 오맨 n 메라 a y No way. No way. No way. No w 아 y No way. No way. No way. No way. No way. No way. No 다 바로 레이즈 가자. 이거 무조건 빠져야지 졸라 돌아. 어노 아이고야 가버렸노. <laughs> <laughs> 너가 뭘할수 있지, 가이즈 러시? 아 택샤워? 노노노 o no, Russia, Russia. Okay, okay. Russia, Russia. 는 k a 나 okay. Russia, o k 막 y r u s s i 너무 슬프네 Russia, 방금 진짜 TP 탔으면 진짜 레전드였는데, 아... 어, 오 마이 갓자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마이 오오오 I 오오 s i 오오오오오오 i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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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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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분이한명 남았습니다. 오케나 오늘 컨디션 안 좋나 보다. 렛츠 고에 가이즈. 받아램오마오마오 스카이븐. 덕쿤이 한명남아제발 쒸압! 오? 원 HP, 원 HP 나이스 덕분에 You have to kill 브림, Can y o 스팀 백깔까요예 음, 이거 넘어가서 와우. 죽여야겠다. 이거는... 요거 접근이 한명남았니까 근데 오키나와 얘도... 근데 인생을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아. 이 친구 같은 경우 우 레디언트 계정이 7개라고 하는데, 어떻게 그렇게 해야지? 게임을? 네. 러 오케이 오케 워시 온셔. 1명 남았습이크가이 1명 남았습 러시 비? 인사이난간 난네. 어. 제발 나이스! Nice Kirby, Kirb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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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i r 이 y Kirby! Kirby! k i r b 오케이, 오케게쇼할수있나볼 알가? 둘 나라이? 아이 노. 쭉쭉쭉. 복노노노노노 노. 어, 이걸 또 일로 당한다고? 와이. 어, 다행이다. 한번 잡아서. 와. 어, 램. 나이스, nice, 나이스. Nice. 이게 상대가 이코라서 과감하게 해줄 필요가 없긴 한데. 오히려 반대. No. 몰라요. 원어미. No. 에이스 yes, on yes, 어렵지 않거든요. 나이스. 그렇 g 아, 지지. 아, 깔끔했다. 이게 발로란트지. 야, 아, 오늘 연승 행진 좋은데? 아, 근데 콜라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. 이따 기겠 아? 어? 범례를 하라고? 처음이죠. <놀람> 그림자가 간다. 캠라스왜 오늘 왜 이래?

왜매움메 에이 에이 에이. 자이자자 자. 대 카봇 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카이 전체. 소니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. I'm Superman. Oh. No w a y o h m a n camera I can't. 1AM은 오, 1 DPS. 2 a m a s 2AM은 d DPS. 2 s 아아 나이스 뭐야? Nice. 아 a m 은 DPS. 2AM은 나 p s 2AM. 2AM은 쉽지 않 h y Nice! b u 아러 a s h is in the 이 a y b u s t 스 d i 타 a chaletan in t h 는 d a 잘 c 는 a l e t a n in the 미 I 몰 o 몰나아 t women d 이 d n t but I'm catching my judgment. Sky, 이 c i f i Is t <laughs> wow, h <laughs> 야야야야야 야. 야야야야 야. 야. 오! 야! 요! 요. 에잇. 요. 야 아, 씨발. 관계? 야 야야 블러디 오 마이 갓. 이거 야지 GG 수비팀 승리. 아, <laughs> 아쉽다. 오늘 방송은 짧게 가겠습니다